점장님, 감량기 설치한 거 보고 부탁드려요. 이 한 줄 카톡 퇴근 10분 전에 딱 날아오면 숨 멎는 분들 계실 겁니다. 지친 하루 마무리하려는 순간 이 보고 하나 때문에 30분이 순삭되는 현실. 저도 그 기분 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요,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딱 10분. AI가 저 대신 핵심만 뽑고 문장까지 정리해줬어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왜 보고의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AI로 정보를 어떻게 줬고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그리고 기존 방식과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before after로 보여드립니다. 혹시 이런 상황 겪어보셨죠? 내용은 많은데 말은 줄여야 하고, 사진은 찾아야 하고, 문장은 또 보고용 말투로 바꿔야 하고, 이게 카톡 보고 하나인데도 30분은 기본으로 걸리는 구조입니다. 그날 저는요, 퇴근 10분 전 카톡 보고 요청을 받았습니다. 근데 AI 덕분에 단 10분 만에 끝냈습니다. 제가 한 건 아주 간단했어요. 매뉴얼 사진 몇 장, 사진 한 장, 상황 설명 몇 줄, 그게 전부입니다. AI가 핵심만 추려서 보고용 톤으로 문장까지 자동 정리해줬고요. 그걸 바로 복사해서 보냈습니다. 피드백요? 깔끔하네요. 잘 봤습니다. 그걸로 끝났습니다. 이야기 조금 더 자세히 해볼게요. 저희 매장에 음식물 쓰레기 감량기를 도입했습니다. 목적은 간단하죠. 위생 개선, 악취 해결, 비용 절감. 매장 주요 구역마다 설치했고 기존 업체 처리 방식과 병행하면서 데이터를 수집 중이었습니다. 그날도 바쁜 하루였어요. 마감 정리하면서 퇴근 준비 중이었는데 딱 그 타이밍에 카톡이 옵니다. 보고 부탁드립니다. 간단하게 정리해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보고는 간단하게 하라고 하지만 그 간단함을 만들기까지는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저는 AI에게 요청했습니다. 매뉴얼 중 중요한 페이지만 사진으로 찍어서 첨부, 감량기 설치 사진 한 장, 그리고 설명은 아주 짧게, 병행 운영 중, 기관 신고 예정, 효과 분석 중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꿀팁 드릴게요. 저는 예전에 보냈던 카톡 보고 문장 하나를 복사해서 AI에게 먼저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AI가 그 말투, 구조, 문장 길이를 따라하면서 딱 제가 평소에 쓰던 톤으로 정리해줬습니다. 이게 진짜 실무에서는 엄청 유용해요. 보고라는 게 사실 사람마다 말투, 문장 스타일, 흐름이 다르거든요. 그걸 AI가 따라간다는 건 정확도와 신뢰도 둘 다 잡는다는 뜻입니다. Before after 비교. 기존 방식이라면 매뉴얼 직접 정리, 사진 일일이 검색, 문장 다듬고, 카톡 말투로 재작성, 시간 30에서 40분, 스트레스 최고조, 실수 잦음. 이번엔요, 사진 던지고 설명줄 몇 개만 입력, AI가 자동 요약, 문장 정리, 톤 맞춤. 결과 10분 안에 보고 완료, 피드백 없이 통과. 시간 줄고 실수 줄고 보고 품질은 더 좋아졌습니다. 보고라는 건 글쓰기보다 정리 능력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정리를 이젠 AI가 도와줄 수 있는 시대입니다. 게다가 내 말투, 내 보고 스타일까지 따라주는 AI라면 이건 단순한 자동화가 아니라 실무 역량 강화 그 자체입니다. 지금 당장 한번 써보세요. AI가 나 대신 보고를 정리해주는 경험 해보시면 시간 아끼는 게 눈에 보입니다.
오늘 영상이 이거 진짜 실무에 써먹을 수 있겠다 싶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더 자세한 실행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 아래 댓글에 블로그 링크 남겨뒀습니다. 어떤 자료를 어떻게 입력했는지, AI에게 어떤 식으로 요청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팁은 블로그에 정리해뒀으니 꼭 방문해보세요. 업무가 가벼워지는 경험, 이제 시작하셔도 늦지 않았습니다. 고맙습니다.